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오늘 여름 박람회 두 번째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일단 여기 베타 물고기들을 뽑는 요 뽑기장이고요. 요 공을 던져서 뽑기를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조랑말 패스가 있습니다. 여기 조랑말 패스에서 자, 요 패스를 눌러보면은 각 레벨마다 보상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티켓 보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Age Up potion 있고, 가다 보면 요렇게 이번에 나오는 신규 펫 조랑말을 또 얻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 이 오십 단계까지 가면은 어, 전설 펫인 마제스틱 조랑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조랑말 패스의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 이 마구간 미니게임을 해야 되는데요. 마구간 미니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토큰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어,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토큰을 한 개를 주고요. <laughs> 토큰이 귀엽게 생겼네요. 그리고 사십 분 동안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토큰을 또 한 개씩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토큰을 모아서 요 미니게임을 하면 되는데요. 빵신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 미니게임으로. 어, 스피드 마법관 플레이하기 이렇게 하고, 어, 또 친구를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궁금한 게 혼자서도 플레이가 되는지 좀 궁금한데, 일단 아, 혼자서도 플레이가 되네요. 네, 친구 없어도 혼자서도 플레이가 됩니다. 일단 양동이 물을 떠다 달라고 하는데, 자, 요렇게 양동이에 물을 받아서 양동이를 머리에 이고, 그리고 요렇게, 어, 조랑말한테 물을 전달을 하면 되고요. 아, 그리고 요쪽에 있는 말은 당근을 갖다 달라고 하는데 당근 어딨지? 당근이, 아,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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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당근을 하나 캐서 또 이렇게 갖다 주고요. 어휴, 바쁘다 바빠. 이거 엄청 바쁘네요. 계속해서 움직여야 돼요. 당근 주고, 건초, 아, 건초를 또 달라고 합니다. 건초를 머리에 이고 또 건초도 주고, 이렇게 해서 시간이 다 지나면 보상을 받게 되고요. 저는 지금 아홉 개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벌써 이제 보상 하나는 받네요. 이렇게 보상을 받고 경험치 구 포인트로 레벨업을 일 단계를 지금 돌파를 했고요. 어, 여기 아마 갈수록 요 레벨이 올라갈수록 아마 더 많은 경험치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막까지 요 오십 단계까지 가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빵신은 요 오십 단계에 있는 이 마제스틱 조랑말을 이미 갖고 있습니다. 빵빠라빵빵! 전설 등급이고요. 오, 짠! 머리와 꼬리가 이쁘게 꼬아져 있는 마제스틱 조랑말입니다. 어, 근데 잠깐만. 조랑말 머리가 <laughs> 몸을 관통하는데요? <laughs> 핑크색의 머리와 그 다음에 꽃장식 이쁘게 머리가 묶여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게 좀 특이한 게 지금 꽃가루가 날리고 <laughs> 있어요. 꽃무늬에 지금 이펙트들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자체 이펙트가 있는 전설 펫이에요. 어, 그리고 다리는 또 보라색이네. 이런 꽃 장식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되게 화사한 느낌의, 어, 그런 조랑말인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요 마제스틱 조랑말은 자, 이 조랑말 패스에서 지금 얻은 게 아니고요. 조랑말 패스에서 얻기 위해서는 네, 오십 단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아마 당일날 요거를 보상으로 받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며칠은 해야지 아마 이 마제스틱 조랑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빵신은 이거를 지금 조랑말 패스 보상으로 얻은 건 아니고요. 입양으로부터 네, 이 마제스틱 조랑말을 어, 선물을 받은 겁니다. 지금 마제스틱 조랑말을 받고 이 프리티 조랑말도 어, 굉장히 좀 이름 그대로 굉장히 프리티하게 꾸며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펑크 조랑말, 오, 펑크 스타일. 이야, 이 꼬리 봐. 모히칸 스타일의 멋진 헤어스타일과 꼬리가 묶여있는 이 요 장식도 펑크한 분위기를 네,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 쇼 조랑말이 있는데요. 자, 요 쇼 조랑말은 빵신한테 지금 네 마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는 한번 네온까지 지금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갈색의 풍성한 헤어스타일과 어 그리고 여기 점박이 무늬도 궁딩이에 찍혀 있고요. 자, 그러면 네온일 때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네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네온 쇼 조랑말 한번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어, 일반 등급치고는 네온으로 빛나는 범위가 굉장히 넓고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마리는 살펴봤고 이, 이 프리티 조랑말과 펑크 조랑말도 하, 요 네온 모습을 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요 마구간 미니게임을 진짜 열심히 해서 요 조랑말 패스 보상을 빨리빨리 받아야겠네요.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온 펫들이 여기 있습니다. 물고기 펫인데요. 자, 오렌지, 핑크, 블루, 베타 물고기입니다. 요 물고기는 옆에 보시면 여기 공 던지기라고 요 공 던지는 자리가 있는데 여기서 공을 던져서 요 물고기를 뽑는 것 같아요. 아, 이거 티켓으로 이 공을 던지는 거네요. 티켓 만 육천 장이 필요한데 와, 빵신 지금 만 팔천 장이 있거든요. 한 번 던질 수 있습니다. <laughs> 한번 던져볼게요. 뿅 하고 던졌고 오렌지 베타 물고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가장 낮은 등급의 오렌지 베타 물고기가 나왔고요. 레어 등급이고요. 어, 그리고 티켓이 많이 부족한데 티켓을 좀 구매를 해서 뽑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laughs> 할게요. 다시 한번 또 공을 좀 던져보겠습니다. 어, 자리가 지금 좀 안 좋은 것 같아. 이쪽 자리에서 한번 던져볼게요. 던집니다. 와, 만 육천 장의 티켓으로 던지는 거라 이게 나름 좀 상당히 비쌉니다. 던져! 아, 또 빨간색. 아, 또 빨간색 컵에 들어갔고요. 역시 뽑기가 쉽지가 않네요. 하나만 더 던져볼까요? 이번엔 이 자리에서 한번 던져볼게요. 저기 안쪽에 있는 파란색 컵에 들어가야지 전설 펫이 나오거든요. 자, 이번에는 제발 수리수리. 아. 자, 또 오렌지가 나왔고요. <laughs> 블루 베타 물고기도 빵신이 네 마리를 입양으로부터 받았거든요. 오, 확실히 뭔가 좀 색깔이 더 강렬하다. 전설 등급의 베타 블루, 블루 베타 물고기. 자, 블루 베타 물고기 한번 타볼게요.
상당히 지금 땅에서 높이 떠 있습니다. 어우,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와, 이 블루베타 물고기는 꼬리와 지느러미가 굉장히 좀 넓어서 요 흔들흔들 흔들리는 모습이 나름 인상적입니다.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면서 걸어가고요. 자, 블루베타 물고기도 바로 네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 블루베타 물고기는 무슨 색으로? 어떤 블루베타니까 파란색 네온으로 빛나려나요? 자, 네온 블루베타 물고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지느러미의 끝부분이 하얀색 네온으로 빛나네요. 몸통의 블루 색깔은 원래 색깔 그대로 있습니다. 와, 근데 이쁘다. 오. 빵빠라빵빵빵. 자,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도 한번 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유모차가 여기 새로 나온 게 있어요. 비행기 모양의 유모차인데요. 이름도 그냥 비행기 유모차네요. <laughs> 오천오백 티켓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마제스틱 조랑말을 한번 태워볼게요. 어, 뭐야. <laughs> 펫이 안 보이잖아, 이거. 아니, 이거 펫이 안 보이잖아. 어떡하지? 잠깐만. 다른 것도 그런가? 아, 알비노 고릴라는 잘 보이는구나. 아, 이 비행기 유모차가 네, 잘못된 건 아니고 <laughs> 펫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파묻히는 펫들이 있네요. 이 비행기 유모차는 uncommon 고급 등급입니다. 그리고 장난감도 몇 개 새롭게 나온 게 있는데 다 하나같이 다 좀 재밌게 생겼어. 잠깐만, 이거는 어, 룰렛이다, 룰렛. 포춘 힐 원반이라고 합니다. 아, 이 원반이구나. 이렇게 펫한테 던져주는 원반 장난감이고요. 아, 요거 모양은 룰렛 모양인데 그냥 룰렛 돌리는 걸로 나왔으면 훨씬 더 네, 재밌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뭔가 악기처럼 생긴 게, 요거 뭔가 피리처럼 생겼는데? 카주라고 하는데요. 카주가 뭐지? 악기일 것 같은데요. 한번 불어볼게요. 귀여운 소리가 나는 악기였는데요. 이 악기들이 나중에는 나름 가치가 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하나씩 구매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또 좀 재밌어 보이는데요. 패드볼, 아, 딸랑이, 그냥 딸랑이구나. 삼백 티켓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냥 딸랑, 어? <laughs> 하하, 이거 좀 재밌다. 그냥 딸랑인데 끝에 중앙에 볼이 매달려 있으니까 아, 정말로 뭔가 장난감을 갖고 노는 네, 그런 기분이 납니다. <laughs> 굉장히 많은 아이템과 신규 펫들이 나왔고 또 재미난 요 조랑말 패스라는 새로운 시스템까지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특히 조랑말 패스 같은 경우는 요 마제스틱 조랑말이 요게 보상으로 받기가 상당히 좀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최대한 빨리 저 조랑말, 마제스틱 조랑말을 보상을 얻으시면은 재산 늘리는데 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부지런히 요 조랑말 패스, 자, 마지막 오십 단계까지 꼭 보상을 받아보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